이십일 페이지에서 제일 아래에 있는 그 표를 보시면 돼요. 음양의 상대 속성이 있습니다. 음양의 상대 속성. 어, 전체 이거는 여러분 꼭 외울 게 아니라 그냥 감만 잡으셔도 돼요. 어. 자, 양적인 거, 대표적인 거는 여러분들 딱 추상하기는 아, 불과 물, 응? 그리고 나가려고 뛰어나가려고 하는 애들 같이 이렇게 동적인 거냐 정적인 거냐, 그거 좀 자꾸 보시면 돼. 그래서 조금 여러분이 보시기에 보면 공간에서는 위에가 양, 아래가 음. 자, 남, 좌, 여우 들어보셨어요? 그렇죠. 우리 이렇게 세배할 때는 뭐 이렇게 절할 때도 남자는 손을 위에다 얹고 뭐 그렇게 이야기 하잖아요. 예? 아, 그런 것도 여인과 좀 관련된 거예요. 남자가 양적인 게 좌예요. 양이 좌. 왼쪽. 어. 그래서 이따가 잠깐 오행에서도 나오겠지만, 아, 우리가 이제 내가 이렇게 해서 내가 이걸 보고 있어. 예? 이쪽에가 그러면 좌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우가 되는 거예요. 내가 이걸 지금 내 손이 똑같다고 보시면 돼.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방위 같은 걸 볼 때 내가 여기서 보는 걸 하면 여기가 동쪽이 되고, 우리가 지금 동양에서 방위는 우리가 서양, 우리가 지금 하는 건 좀 달라요. 내가 여기 아래에서 보고 있는 거야. 그럼 여기는 뭐야? 서가 되고, 하늘이 높이 뜬 걸 남중한다고 그러잖아요. 어, 하늘 높이 뜨는 이쪽에가 남이에요. 북. 어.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좌가 양이 되고 우가 음이 되고, 그러면 방위로 봤을 때는 이쪽이라 동에서 해가 뜨는 동에서 남 이쪽에가 뭐가 되겠어요? 좀 더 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방위로 봤을 때 서북은 음이 해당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공간을 보면 이렇게 좌우 보시면 되고, 거기 보면 동남하고 서북이 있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우리가 항상 뭐 그냥 지도 우리가 딱 보면 여기가 서해, 동해, 이렇게 북, 남 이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 이걸 이렇게 보는 거야. 어. 내가 태양을 이렇게 등에 뒤에서 딱 태양이 뜨는 걸 이렇게 보고 가는 걸 내가 본다고 생각하고 그리는 거야. 음. 그렇게 해서 그러면 태양이 뜨고 남중에서 이쪽가 양, 이쪽에가 음. 그래서 이거에 우리가 이제 태극으로 아까 그리면 어떻게 돼? 이런 식으로 돼요. 여기가 양, 음. 여기가 양이 제일 많을 때, 여기가 이제 음이 자주, 시간으로 따지면 자전같이 음이 제일 많을 때. 그래서 이쪽이가 동남은 양에 해당하고 서북은 음에 해당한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서서 딱 보면 여기가 좌, 왼쪽은 양, 오른쪽은 음. 네. 자, 시간 계절 보면은 당연히 알 수 있겠죠. 예. 양, 양은 주야에서 해가 뜬 쪽. 어. 그 다음에 계절로 보면 이게 지금 똑같은 거야. 춘, 하, 추, 동. 춘, 봄, 여름, 하, 추, 동. 음, 춘하, 추동. 봄, 춘하가 양, 추동이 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음. 자, 이제 사물의 성질에 있어서는, 음, 아까 대표적으로 우리 하면은 불과 물을 생각하시라고 그랬잖아요. 어, 좀 차가, 뜨거운 기운은 양, 그 다음에 차가운 거는 음이에요. 그래서 열이 대표적으로 열한. 열한이 우리, 우리 인체 몸에서 음양이 어떻게 표현되냐면 이거로 표현되는 것밖에 없어요, 거의. 예? 사람 몸이 열나. 그러면 이 사람은 좀 더 양이, 문-, 어? 양이 지금 뭔가 내가 양이 문제였다는 걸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 몸이 차가워졌어. 그럼 이거는 지금 몸이 내 몸 안에서 차가워졌든지 밖에서 차가운 게 들어왔든지 어쨌든 차, 음 쪽인 거는 한으로 표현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열한. 그리고 옆에 있는 이제 경청, 맑은 거는 양, 탁한 거는 음. 그리고 이제 가벼운 거, 뜨, 위로 뜨겠죠. 가벼운 거는. 그런 거는 양, 무거운 거는 음. 자, 그리고 이제 사물의 운동이 보면, 어, 동적인 거는 양, 음적인 거는, 정적인 거는 음. 그래서 양적인 거는 이렇게 막 퍼져나가는 거예요. 네. 위로, 옆으로 퍼져나가는 거. 내 몸에 있어서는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것도 지금 양적인 거죠. 그래서 보면, 어, 위로 올라가고 사물의 운동 보면 상승하고 바깥으로 외출, 밖으로 나간다. 상승, 외출, 그게 양이 되는 거고, 하강, 아래로 내려가고 안으로 들어가는 거, 그런 게 음적인 거예요. 네. 그거를 이제 자연적으로 이제 보니까 천지, 하늘과 달, 그 다음에 불과 물, 화수, 남자로 봤을 때 남녀가 되는 거다. 자, 여기까지는 이해 가시고요. 네. 부위별로 보면 배복이 있어요. 이게 조금 여러분들 헷갈리기 쉬워. 어, 내가 지금 이렇게 보면 하늘을 내가 보고서 내가 배가 다 지금 따뜻하게 지금 보고서 여기가 양일 것 같은데 여기는 뭐다? 음이에요. 왜? 어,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사람은 우리가 직립을 해서 있지만 동물 같은 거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우리가 음양이라는 게 음양이라는 게 지금 뭐로 생긴 거예요? 언덕에가 해가 비치고 그늘졌냐, 그게 음양이란 말이에요. 응? 우리가 음양할 때, 양하고 할 때가 이게 뭐예요, 지금? 이게 언덕이라는 말이지. 이게 언덕. 그래서 햇빛이 이렇게 비치네? 이쪽에가 지금 양이 되고 여기가 그늘지니까 음이야. 그러면 우리가 사람이 내가 이렇게 해를 바라본다고 생각하지 말고 기어가는 동물이, 모든 동물들을 하면은 해를 어디가 받아요? 등 쪽이 받잖아. 그치? 배 쪽은 항상 가리고 다니는 거야. 예. 그래서 뭐 강아지, 개가 이렇게 하도록 다 그런 동물들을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해를 받는 쪽, 그쪽은 양이에요. 그래서 배, 등 쪽에 뭐가 된다? 양이 된다. 이거 여러분들 착각하시, 이거 지금 표가 생각보다 잘 나와요. 이거 표는 좀 잘 기억해 두셔야 돼. 어, 이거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틀리면 안 되는 쉬운 문제들이니까. 그래서 그 중에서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게 배복이라고, 배복. 등 쪽이 양이고 배가 다. 그리고 아까 지금 우리가 양은 계속 바깥쪽이라고 그랬잖아요. 바깥쪽. 그러니까 체내로 보면 어디가 되겠어? 네, 바깥쪽 피부에는 표, 표예요, 표. 어. 자, 양에 있는 건 표상이라 적혀 있는 거예요. 바깥 표, 어, 표피 할 때 표. 그리고 뭐 상, 몸으로 따졌을 때 위쪽에가 양이고, 그 다음에 안에는 리예요, 리. 리. 표리 관계 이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리의 속, 리, 속. 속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음은 속과 아래. 속과 아래. 어, 그리고 사람의 이제 바깥쪽 인체 부위로 봤을 때 피부가 바깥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양이 되는 거예요. 피모. 음, 피부, 피모. 피부하고 털, 털. 피부, 모는 여기 이렇게 사람 신체에 있는 거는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머리에 있는 건 다 용어 달라요. 어, 신체에 있는 털을 그거를 이제 뭐라고, 피모. 근데 여기 피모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피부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아래 보면 뭐가 있어요? 어, 근골이 있지, 근골. 음. 몸의 안쪽에 있는 거죠. 음. 근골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한약에서 이야기하는 근이라는 거는 어, 양방 쪽에서 이야기하는 뭐, 어? 근육 할 때 그 근이 아니에요. 응? 나중에 이제 좀 다시 또 나오겠지만, 어, 근이고 육이, 우리 근육이라 하잖아요. 이게 각각으로 분리가 돼요, 우리 한약에서는. 어, 이거는 지금 이제 간의 속성에 해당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어? 비의 속성에 해당하는 건데, 이게 육이라는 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리가 실질적으로 말하는 근육 같은 걸 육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근이라는 건 뭐다? 근육이 뼈에 달라붙는 부위가 뭐야? 힘줄이죠.
자, 간단하게 우리 뭐 이거는 양방적인 걸 수도 있지만 간단하게 보면 우리가 지금 뼈가 있고 뼈가 있고 그 다음에 근육이 있고 그 다음에 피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한약 맥이 있는데 그 빼고 이제 양방적으로 본다면 이거는 양방 똑같아. 그냥 뼈, 뼈 쪽으로 그냥 여러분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한다면 그렇지만 한의학적에서 이야기하는 근은 양방으로 뭐에 해당한다? tendon에 해당한다고. 힘줄이 힘줄. 힘줄은 뭘 힘줄이라고 그래? 내가 지금 뼈하고 뼈가 있으면 어, 관절이라는 거는 이렇게 뼈, 뼈 사이를 이렇게 잡아주는 뼈, 뼈 사이를 잡아주는 게 뭐야? 인대가 되죠. 어? 이렇게 이 관절이 있으면 이 뼈, 뼈 사이만 딱 안정감을 위해서 잡아주는 게 인대가 되는 거고, ligament가 되는 거고. 근데 우리가 이제 보면 우리 이 근육이 쭉 내려가서 뼈에 달라붙잖아. 그래서 이렇게 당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근육이 여기는 이제 이게 육이란 말이에요. 우리 한의학에서는 육인데 얘가 어떻게 돼요? 좁아지게 모아지지. 예, 살이 아니라 우리 이렇게 보면 이렇게 지금 탁 튀어나오는 이게 다 지금 이제 tendon이란 말이에요. 살이 이렇게 얇아지지 모아져서 어디에 붙어요? 뼈에 달라붙는 거죠. 어? 그거를 우리가 이제 한의학에서 뭐라고 부른다? 이거를 근이라고 부른다. 근. 근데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근육 이제 그렇게 같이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것까지 다 맞는 말이긴 하지 뭐. 근하고 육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니까. 지금 현재 뭐 해부학적으로 본다면. 근데 우리가 이제 쓰는 말에 있어서는 한의학의 책에 보면 근이 어쩌고 육이 따로따로 구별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쓰는 데 있어서는 근은 뭐다? 어, tendon이나 그 다음에 인대 같은 이렇게 이런 조직을 말한다. 우리 이렇게 살 같은 이런 근육을 말하는 게 아니라 육이, 여기서 이제 한의학에서 나오는 육이라는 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살을 말한다. 살.